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코트에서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나 뭐 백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 할 때에 지금 코트에 보시게 되면은 뭐 여러분들이 제자리에서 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 잘 구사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테니스를 치다 보면은 경기라는 상황에서는 다 정상적인 자리에서 칠 수 있는 상황이 없습니다. 그래서 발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민첩한 행동들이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볼을 따라갔다가 다시 리커버리하고 되돌아오고 이런 동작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어떤 포핸드 동작에서 여러분들한테 빠른 어떤 움직임에 대한 연습하는 방법 중에 어, 그 여러분 연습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런 음, 볼을 따게 되면은 캔 위에 이렇게 덮개가 있지 않습니까? 이걸 제가 이렇게 못 왔습니다. 못 와가지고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선수들한테 던지 이렇게 날립니다. 이렇게 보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날려 보냅니다. 보내면은 이걸 불규칙적으로 보내면은 선수는 치게 되는 거거든요. 볼의 뚜껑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공, 이게 <clears throat> 볼의 뚜껑 자체가 비행하는 것이 불규칙적으로 가기 때문에 이 선수는 빠른, 빠르게 움직이는, 이게 이제, 어, 이 뚜껑을 따라가다 보면은 이 몸 자체가 거기에 집중하다 보면은 발은 자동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간단한 소도구를 통해 가지고 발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코트에서 훨씬 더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테니스가 어려운 것은 손의 이런 기술과 이 밑에 발의 움직임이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협응 동작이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테니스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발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은 자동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불규칙적인 이런, 어, 하나의 어떤 소도구를 통해 가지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걸 쫓아가기 위해서 막 스윙을 하다 보면은 발은 자동적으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스윙하면서 발과 몸의, 그러니까 상체의 움직임과 라켓의 움직임이 같이 동시에 협응이 일어나 가지고 자연스러운 메커니즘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방법들은 돈도 뭐 거의 들, <laughs> 돈이 들지가 않죠. 이런 방법들은 뭐 경제적인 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볼캔을 따게 되면은 그 위에 뚜껑은 꼭 다 버리게 됩니다. 저도 지금, 어, 쓰레기통에서 <laughs> 제가 그거를 다 이렇게 모아 가지고 오늘 이제 우리 선수들한테 한번 해보니까요.
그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량도 되고요. 발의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되고, 그래서 이 소도구를 예를 들어 뚜껑을 통해 가지고 연습을 시키고 난 다음에 스트로크를 또 실질적인 공을 가지고 드릴을 해보니까요, 훨씬 더 민첩해지고 발의 움직임이 자연스러운 된 것을 여러분, 그 제가 그런 결과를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호인 여러분들도 지금 잘 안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발의 움직임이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인 스탠스에서는 다 칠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런 발의 움직임, 풋워크가 중요하기 때문에 테니스는 굉장히 풋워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자연스럽게 훈련할 수 있는 방법들을 동원하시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여러분들이 그라운드 스트로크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코트에서 빠른 움직임을 통해 여러분들 잘 볼을 칠 수가 있습니다. 준비, 준비. 오픈 스탠스도 하고. 시작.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